가정의 회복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첫 번째 떠올리는 것이 더 좋은 집이나 더 많은 재물을 모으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소유의 많고 적음이 가정의 행불행을 가져온다고 굳게 믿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몸이 부서져라 일합니다. 그러나 가정의 회복은 단순히 재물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에요. 관계에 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가족 구성원들이 바른 자리에서 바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태초에 인간의 타락으로 가정에 몰려온 가장 큰 어려움은 질서의 파괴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자 부부와 부모의 관계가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므로 가정의 회복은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가정의 질서, 역할을 바로 세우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정에서의 바른 관계, 질서를 따를 때 가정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가정의 회복은 가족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가정의 질서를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먼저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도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이 복종은 노예적인 복종이 아니에요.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인격적인 복종입니다. 이것이 가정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아내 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남편을 가정의 머리로 세우셨음을 인정하면서 자발적으로 사랑하며 복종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도 가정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투쟁하고 계십니까? 이와 대조적으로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구 절에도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해요. 여기서 이 남편의 사랑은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기 때문에 대가로 베푸는 계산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적인 관계에서 나오는 참 사랑입니다. 남편 된 여러분은 남편의 권위를 아내를 지배하고 억누르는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섬김과 희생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까? 남편은 아내를 위해 죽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남편들에게 아내를 위해 요구되는 것은 이와 같은 희생이지 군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또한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육 장 이 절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에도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요. 자녀된 여러분은 부모님께 주 안에서 순종하고 계십니까? 여기서 주 안에서라는 것은 주님의 관점으로 라는 의미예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생각대로인 것이에요. 이것이 부모 공경의 원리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은요, 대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관점을 중요하게 여기며 삽니다. 자기 기분이 중요한 것이에요. 자기 판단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말아야 돼요. 나의 판단과 기분과 생각으로 해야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신앙생활과 가정생활을 내 기분에 따라서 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내가 기분이 좋으면은 다 좋은 것이고, 내가 기분이 나쁘면은 다 나쁜 것이에요. 이것은 바른 신앙생활도 아니고 바른 가정생활도 아닌 것이에요. 내 기분과 내 판단과 관점에 따라 맞춰줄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내 것이 또 언제나 옳다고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주 안에서 공경하는 것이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마음, 주님의 그 시야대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그것이 바른 공경이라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이에요. 에베소 육 장 사 절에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일 절에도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라고 말씀해요. 부모된 여러분은 자녀들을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먼저 부모가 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거저 키웠다라는 자녀들이 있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자녀 양육은 어려운 일이에요. 부모가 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모가 된다는 입장에서 삼손, 삼손의 부모를 생각해야 돼요. 자식이 없던 마노아 가족은 늦게 하나님의 은혜로 자식을 보게 되었지요. 그 아이가 나실인 삼손입니다. 아이가 있으리라는 약속을 받은 마노아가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어요? 기도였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십이 절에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이것이 부모들의 기도가 돼야 되는 것이에요. 어떻게 기르며 어떻게 행해야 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세상의 유행에 따릅니다. 하나님께 묻기보다는 사람들의 생각에 따라요. 그리고 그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결과는 길에 바뀌지요.
문제 청소년을 둔 부모치고 자녀를 내가 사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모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메이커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녀에게 입혀줍니다. 용돈도 줍니다. 그러나 자녀들은 점점 거칠어지고 반항적이 됩니다. 부모는 사랑했다고 하는데 자녀들은 상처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무엇이 문제입니까? 기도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지난 주의 기도 시간에 김옥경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없이 하는 것은 다 의미가 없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녀 양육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 없이 하는 것은 다 의미가 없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하는 모든 것은 때로 부모의 체면 때문에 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대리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부모의 한을 덜어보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녀로부터 상처받는 일도 있지만은 자녀에게 상처 주는 일이 더 많은 것이에요. 우리는 나의 자녀이기 전에 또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자녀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권위의 남용, 지나친 엄격함이나 변덕스러움이나 불공평하고 정당하지 않는 징계는 없었는지 돌아봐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의 역할에 맞는 태도를 구하십시오. 그런데 이 네 가지의 태도와 모습은 쉬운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타락한 본성에 결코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복종하기 싫어합니다. 우리는 희생하기 싫어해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묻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공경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이에요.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명령하면서 이어서 주신 말씀이 가정생활의 질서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우리의 가정을 행복하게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 괴로운 것 중에 하나는 관계가 깨지는 것이에요. 부부관계, 부모자녀 관계, 직장관계, 이웃관계가 금이 가면은 괴롭습니다. 더 가까운 관계일수록 깨지면은 그 고통은 더 큰 것이에요. 사탄은 이 관계를 깨뜨리는 존재입니다. 의심과 원망과 불순종을 통해서 이 모든 관계를 무너뜨리게 만들어요. 반면에 성령님은 이 모든 관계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셨다면 항상 지켜보면서 흠을 찾기에 급급했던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어떻게 하루라도 사실 수 있으셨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성령 충만 없으면, 없으면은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없는 것이. 우리는 성령 충만하여서 이 성경의 원리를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 것이에요. 목사님, 저도 공경해 봤는데요. 저도 희생해 봤는데요. 저도 남편을 존경해 봤는데요. 안 변하던데요. 그것이 아니에요. 한두 번 하고 일 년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주위에 그럴듯한 다른 그런 이론들을 찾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진리입니다. 성경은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끝까지 붙들면은 반드시 그 말씀은 열매를 맺는 것이에요. 지금은 안 될지 모르지만은, 지금은 안 변한 것 같이, 같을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붙들고 놓지 않으면은 마지막에는 그 진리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얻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누가 그 진리를 끝까지 마지막까지 붙잡을 것이냐, 아니면 중도에 놓을 것이냐, 이 차이인 것 뿐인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혹시 상처투성이십니까? 차라리 내 아버지가 없었더라면은 더 나을 뻔했는데 라고 생각하십니까? 차라리 우리 어머니가 안 계셨다면은 더 좋을 뻔했는데 라고 생각하십니까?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는 이기적인 형제들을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으십니까? 수십 년간 몸이 망가지도록 희생하며 길러온 자식이 이제는 부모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고 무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우리의 가족 안에 사랑이 흘러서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꿈을 더 이상 이제는 기대할 수 없을 것만 같으십니까? 가족 관계가 회복되리라는 꿈이 실현 불가능하다고 혹시 여겨지진 않습니까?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사활적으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말씀, 원칙에 집중하고 순종하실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 진리는 우리 가정에 심겨질 것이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